와, 잠깐만. 이거 미친 것 같은데?
응.
이거 물건인데요?
그쵸? <laughs> 네.
이거는 그러면 지금 한 병씩밖에 못 받은 거예요?
맞아요.
아니,
이거,
샘플로 받은, 네.
맞아요. 여기 뒤에 보면 거짓말 아니고 진짜.
이거
예.
쉐리가 저는 취향이 쉐리인데 약간 그 느낌 나지 않아요?
네.
글렌알라키.
<laughs>
글렌알라키 그 cask strength 제품들 보면 거기서 오는 그 꿉꿉한 그런 향과 맛 그런 것도 있고 또 다르네 완전.
네. 향이, 예.
이거는 왜 안 팔아요?
이거 single cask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어요. 사실
오!
오, 네.
글로벌하고 얘기를 요번에 왔을 때 얘기를 해보니까 너무나 우호적으로 해줄 수 있다는 거예요.
이야.
그러면 나중에 single cask 나올 때 여기다가 이게 이제 수요주식회 하나 붙여가지고 하나 나오면 어때요?
그래가지고 아.
약속을 한번 받으시죠, 이 자리에서.
약속해
아, 근데,
알았어요.
이건 팔릴 것 같아. 진짜 괜찮아.
아, 진짜 맛있어요.
진짜, 진짜 맛있죠?
이거는, 네, 맛있어요.
말씀하신 바로 그냥 다 프로세스 다 진행되는 거잖아요. 그죠? 오!
<laughs> 이게 이제 그 빌리 워커라는 분이 계세요.
아이. 예, 알죠, 워카.
예, 빌리 워커가 여기서 이제 요 50년 한 거예요, 지금.
예. 아, 여기 계속 한숨을 쉬세요.
아니에요.
요거를 우리가 따면은 어떻게 괜찮으시겠어요?
예.
아니, 잠깐.
아니, 면목 있습니다.
아니, 근데 알라키 다른 거 드셔보셨어요? 지금 엄청 최고 이슈가 되고 있는 10년 cask.
아, 이슈고 뭐고, 아니, 이슈고 뭐고.
<laughs> 그러면 재밌는 거.
오!
코어 레인지가 하나 더 생깁니다.
오!
알라키에서. 아무도
오, 그건
오,
몰랐죠, 이거?
재밌어요. 그건 재밌어요. 예, 뭐요?
몰랐죠. 8년.
8년.
8년이 이제 코어 레인지로 들어올 거고요. 요렇게 8년을 와서 받아서 마셨고, 헷갈리실까봐 마트로 들어가는 8년이 곧 나올 거예요.
예, 예, 예. 마트로.
네, 마트에서
마트.
만.
사실 수 있는 8년이 나올 거고, 그게 이제 곧 하는데, 그거 말고 다르게 8년이 코어 레인지로 들어옵니다. 알라키. 그래서
그러면 또 마트에서 판매하는 거랑 다른 라인업인 거예요?
다른. aging은 같지만 다른.
오, 그건 업장에도 빠지나요, 그럼?
궁금해지네요.
그럼요.
선점을 좀 이렇게 좀 해주시면.
네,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우리 찬내 바텐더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대표님.
아우, 지금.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이거 앞에 두고 있어요.
<laughs> 비웃는 줄.
계속 침이 나.
일단은 그래서
안 땄어, 아직? 아, 딴 줄 알고 있어.
<laughs> 요거 한번 따겠습니다.
빨리 따세요. 아이.
따랐습니다.
사실은 저도 여기 와서 이 친구를 만날 줄은 몰랐어요.
눈물 납니다.
아, 저 너무 기분이 좋아요. <laughs> 찬리 씨 어떻게 드셔보신 적 있으세요?
아, 저도 못 봐갖고 일단 받질 못했습니다.
네. 아, <laughs> 네.
저도 너무 갖고 싶었는데 안 주더라고요.
오, 어떻게 우리 수리 씨는 처음이에요?
따고.
아, 진짜? 형님은 뭐 이런 거 많이 접해 보셨잖아요, 근데.
아, 이렇게 정말 의미 있고 묵직한, 아, 헤비한 의미가 있는 술은 처음입니다.
음.
너무 긴장이 되고 정말 예.
요거는 우리가 짠을 하고 마셔야 되지 않을까. 짠을 해야 모두가 이제 이거는 원해서 원해서 깐 거다라는 게 되거든요.
아, 미쳤다 진짜. 이 빌리워커의 50주년을 기념하면서 내는 거잖아요. 얼마나 의미가 있겠어요, 그가.
신경도 엄청 쓰셨을 거고.
아무거나 절대 내놓지 않았을 텐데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시간 많으셨을 것 같아요. 아, Past Edition이구나.
네, 그러면 과거잖아요.
네.
현재, 미래가 또 나옵니다. 그게 다 올해 안에 출시가 될 거예요.
오.
그러니까 이거는 그가 생각한 과거를 표현하는 아이예요.
아,
현재를 표현하는 아이가 나올 거고요.
오,
미래를 표현하는 게 나올 거예요. 미래가 뭐가 될지는 저희도 몰라요.
오,
어떤 cask를 뭘 어떻게 써서 만들지는
오,
야.
저희도
헐,
오.
모르는데, 그래서 저는 이게
진짜로 소름 돋아.
오.
따면 진짜 안 되는 게 패키지잖아요. 과거, 현재, 미래.
네.
근데 이거 과거 땄잖아요, 지금. 이제 어떡할 거냐고.
까버렸어.
또 그렇게 들으니까 조금 죄송하기도 한데.
아, 저는 죄송하지 않습니다. 아, 근데 이거 되게 대충 이제 좀 드셔보신 분들은 알잖아요.
요거였어요. 알죠, 알죠.
아, 이거 글렌알라키인데?
맞아.
그러니까 글렌알라키는 글렌알라키예요.
맞아요.
그 맛이 있단 말이죠. 근데 얘는 그간에 제가 마셔봤던 글렌알라키 중에 이렇게 뭐라 그러죠? 되게 부들부들하다고 해야 되나? 약간? 근데 가지고 있는 게 되게 많은.
진짜 순해요.
예.
네.
오, 순하다.
요 보틀이 구매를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못 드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그쵸, 그쵸. 그거는 아깝기도 하고.
아깝기도 하고, 왜냐면 소장하고 싶기도 하기 때문에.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현재와 또 과거와 미래가 또 나올 예정이라고 하면 더 또 뭔가 그 3종 그 세트가 또 나름의 또 가치를 할 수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네. 그쵸.
맞아요. 심지어 그걸 모르시는 분들이 더 많은데도,
그렇겠죠.
그쵸.
네, 근데도 이거를
소장하시는.
아, 근데 진짜 감사합니다. <laughs> 확실히 이게 그 우리 수리 씨가 결단을 내리셔가지고, 예,
예, 수희 씨 개인적인, 예,
다 책임을
개인적인 어떤 그런 의지와 어떤
예,
지시기로, 예,
의사로
다들 말리는데
다.
저는 사실은 좀 무서웠거든요.
계속 괜찮다.
이거 괜찮으시냐.
예, 맞습니다.
근데 요거를 딱
예, 예. 그러니까
두
따주시니까 하면서 저희가
<laughs>
사랑해요! 맥켈란!
다음에 저희 왔는데 안 계신 건 아니. 자리가 없어져 있거나 그런 건 아니겠죠.
네.
그러면 안 됩니다. 예, 예.
그러면 자, 우리가 요거는 또 요거대로 이렇게 마셨고, 저기 지금 또 사실 궁금한 게 있어요. 요즘에
아니, 이거 드셨는데 이거 궁금하겠냐고요.
아니요, 궁금하죠.
진짜요?
왜냐하면 저는 그 새로운 분야에 굉장히 관심이 많은데 저도 접해보지 않은 위스키예요.
아.
지금 여기 럼릭,
이거요? 오.
Blended malt.
blended malt 위스키라고 들었는데 사실은 저는 이걸 못 들어봤거든요. 요거 한번 우리 try를 한번
지원 출시.
맛을 한번.
해볼까요?
네네.
오.